뭐냐? <laughs> 아니, 아니 그 한방퍽을 까먹었음 내가. 여기서 시작하는 건 처음인데. 자, 운전 기가 막힌다이. 아이 아이 아이. 운전 잘한다이. 아, 파로마. 상투 넘어간 거 바로 알죠? 이거 이거 알고도 맞는. 그, 아유, 파로마가 두 명은 좀. 근데 제 거는 알고도 맞아요. 이 해골은 알고도 맞을 수밖에 없는 해골이죠. 와, 발자국이 왜 이렇게 빨리 사라져? 그죠, 잘하긴 해요. 수준이 너무 높아. 여기서 그냥 순간 방심한 틈을 노려서 다시 여기로 넘어갈 거죠? 나도 같이 넘어가면 되죠? 알런지. 어? 뭐야? 아니, 뭐, 뭐, 어, 뭐고? 뭐, 뭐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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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롭히지 마라. 어? 괴롭히지 마라. 다시, 다시 알고도 맞는 해골. 자, 보소, 보소. 이거, 이거. 이게 된다 이거예요. 이, 이, 이. 미친 반속. 부러워. 지금 무서울 텐데. 어? 생존자 무섭지? 이놈이에요. 짱쌤이에요, 짱쌤. 무서워요, 짱쌤. 저 근데 세 명이 여기 있으면 발전기 누가 돌려? 아, 맞다, 깜상. 아, 아니, 지금은 근데 아, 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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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죽어? 아오. 에이씨.
뭘 가지고 놀아요. 지금 지금 애들 지렁이 되기 일보 직전이구만. 런지! 아! 여기 있어? 오케이. 어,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이미 두 번 걸어 일. 아우, 왜 이렇게 질겨 얘는 또. 하나 더 숨어 있다고요? 어디? 아, 아 발전기 차야지. 발전기 발전기. 어, 깜상해야 되는데. 문 부쉈죠? 예, 부숴드렸습니다. 아니, 아니 당연히 부술 줄 알죠. 아니 나를 뭐라 생각하는 거임? 저 어디냐? 오케이, 발견. 아 맞다, 깜상. 아 맞아요, 깜상 깜상 해드릴게요. 이거 찾으러 가는 것보다 얘랑 조금 어그로 끌다가 이쯤에서 다시 이쪽으로 가볼게요. 아닌가? 그치 그치, 오겠지. 분명 한 명이 어그로 끌고 내가 어그로 끌 테니까 얘 살려 이런 거 하겠죠? 자, 이거 길 외워가지고 여기? 어? 왜 두 번? 아 진짜. 음. 어? 아니 근데 이, 이, 이거는 이, 아이씨, 이건 이건 너무. 자, 이거 미션 그 어? 이거 고용했지. 이거 생존자 고용했지. 아 진짜 이거 가버리면 어, 뭐 할 건데. 뭐 어쩔 수 있는데.
아, 잡았죠. 벽 보고, 벽 보고. 아니, 벽 봤잖아. 벽을 봤는데. 아, 그러니까 이거 결국 끝까지 가면 제가 이길 것 같지 않아요? 왜냐면 지금 발전기 대신에 얘네 지금 스택 쌓여주고 있어가지고 얘네 노는 데만 지금 집중하고 있거든요. 저 가지고. 하지만 저 절대 포기하지 않는 사나이. 끝까지 가면 제가 다 이겨요. 자, 벽 보고, 벽 보고 들어, 벽 보고. 그치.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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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죽었어. 이걸이야, 벌써. 벌써 이걸. 내가, 내가 너무, 너무 우습게 보였나봐요. 아니, 잠깐, 아니, 무슨 어벤져스야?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부숴야겠다. 이건 절대 판자 같아요. 너도 이, 아. 아. 오케이. 손전등 안 왔지? 결국에 걸면 돼요. 괜찮아요. 괜찮아. 걸면 돼. 이걸 두 명이죠. 이걸 두 명이야. 잠시만. 얘 구할 거잖아, 너. 진짜. 너 한 번 걸리면 끝이야, 너. 너, 너 죽으면 끝이야, 너. 쌍라이트 피해버려. 쌍라이트 피해버려. 무빙? 야, 와, 화려한 조명이 나를 비추네, 진짜. 너 맞아. 어어, 손전등 해봐. 너네들의 소중한 동료 한 명은 내 손에서 죽음을 맞이했어.
안 통하죠. 이제 저한테 안 통하죠. 와, 근데 무슨 들자마자 발전기 어, 뭐 어벤져스도 아니고 어셈블 하고 있어. 진짜. 아니 왜 안 돼? 자, 걸려. 와, 진짜 방금 하, 진짜. 아, 맞다, 깜상. 아니 아니 왜 내가 발견을 못했지? <laughs> 아, 딴 데 정신 팔려가지고 바로 앞에서 하고 있었는데 못 봤네요. 괜찮아, 괜찮아. 이 남자 쫓아가면 되죠. 남자 이걸로 만들게요. 내가 남자라면 여기로 와. 그치죠? 아직이야? 아직도 십오 초가 안 지났어. 멋진 싸움이었다. 갈고리가 조금 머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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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허공답보 제일 초식. 여기잖아. 어? 어 뭐야? 예, 예, 제가 이 사람 노린 거 맞습니다. 예측했죠? 이것까지 예측했죠? 오케이, 이걸 두 명. 심지어 다친 상태의 이걸이죠. 어? 뭐야? 보세요. 이거야, 이거! 제가 이거 해, 이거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잘하죠? 기가 막히죠? 그죠? 여기에 걸어버려. 생각보다 아니다, 아니다. A D A T 아다. 그죠? 그걸 스스로 깨우쳐 버림. 아주 해, 아니 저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저 해골 날리기 하나는 잘한다고.
제발 플리즈 플리즈. 오천 원이야. 너만 잡으면 오천 원이라고. 야, 야, 재밌게 놀았잖아. 야, 재밌게 놀았잖아. 아니, 아니 한 번은 당해줄만 하잖아. 어? 그쵸, all kill 아직. 그니까 얘 잡으면 all kill 할 수 있잖아요, 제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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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나갔어. 아, 넌 내가 진짜 잔인하게 죽인다. 아하, 예, 예, 그렇게 하시겠다. 예, 예, 계속 평생 이렇게 해봐. 어어어, 평생 이렇게 해. 삼 킬. 신의. 아, 감사합니다.